박달대게 러시아산.
어, 여보야, 여보야, 이거. 이거, 이거, 이게, 이게 뭐라고요?
국산 영덕대게.
국내산, 어, 국내산 영덕대게고, 쟤는 수입산.
예. 저 위에 거는 이제 러시아산 박달대게.
아, 어, 회도 먹어야 되겠죠, 뭐.
보면은 한 사 킬로에서 오 킬로그램 하시면 돼요. 많이 드세요.
어, 네.
예.
네, 그렇게 해주세요.
원래 일 인당 일 킬로그램 정도 드시거든요. 근데 애기들 있으니까 한 사 킬로에서 오 킬로그램 하시면 돼요.
아, 음, 오 킬로그램 할까요? 음, 오 킬로그램 주세요, 그러면.
오 킬로그램요?
일 인당 일 킬로그램 먹는다는데?
보통 대게는 일 인당 일 킬로그램 정도 드세요. 왜냐면 회, 회랑 같이 섞어 드시기 때문에.
어, 그래요? 어.
아니 이거 많이 주면 많이 나와요. 이게 국내산 대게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백, 백 퍼센트까지
아, 한 담아, 어, 담아 봐주세요, 이거. 좀 찍어보게.
잘
징그럽지가 않고 되게 귀엽다 해야 되나 저거? <laughs>
귀여워요? 음. <laughs> 네.
제가 맛있는 거로 골라드릴게요.
그래, 알찬 거 골라줘야 된다. 그래야 또
큰 거 주세요, 큰 거.
왜냐면은 국산 대게는 이런 거는 그럴 수가 있는데 오히려 살수율이 더 떨어져요.
별로예요?
크다고.
아, 좋은 게 아니에요.
좋은 게 아니에요. 어머니가 아시잖아요.
아, 암놈으로 주세요, 그러면.
살이 크다 좋은 게 아니에요. 암놈?
어.
그러면은 어머니도 잡혀가지고 저도 잡혀가는데
어, 그래요? 아닌가?
암놈은 아예 잡지를 안 하지.
아, 그렇구나. 나 암놈이 좋은 줄 알았네.
암놈은 파는 사람도 먹는 사람도 다 같이 잡혀가요.
잡혀가요?
예.
암놈?
암놈
암놈 잡으면 바로 잡혀갑니다.
아, 잡혀가요? 아, 암놈 잡혀갑니다.
예.
<laughs>
큰일 납니다.
아, 이 순놈만 먹어야 되는구나. 아, 몰랐네.
대게는 내 장갑도 안 게 맨손으로 겁니다.
예, 뭐야, 전문가라서 알잖아.
네, 어, 저 무지개 빛이 막 난다. 음. 와, 이거 무지개 빛이 난다, 막 배에서.
좋았어, 그렇죠? 좋았어.
아, 좋은 거, 이런 게 좋은 거예요. 이거 무지개 빛 나는 거?
예.
아, 오케이.
때깔이 좋잖아. 때깔부터.
어, 순놈, 때깔 좋은 순놈.
이거 삼 킬로그램 칠백 좀 더 나와야겠는데?
네. 와, 대게다.
대광어는 원래 큰 게 맛있습니다, 이게.
대광어가 뭐예요? 크다고 대광어예요?
아, 광어 중에 사이즈가 큰 거.
아, 광어. 음. 와.
원래 광어 이런 거 쪼매는 것도 있거든요, 이런 거.
음.
이런 거는 먹을 것도 없잖아요, 이런 거. 이런 것도 있
음. 네. 와, 광어. 광어. 광어 맛을 얘기해 주세요. 음, 지, 어, 위에 지느러미 살 먹어보세요.
맛있어요.
지느러미 살. 음. 지느러미 살.
일 킬로그램 오백원만 안 말고.
음, 얼만큼 맛있어요?
제 뱃살만큼이요.
어, 뱃살만큼 맛있어? 음. 대게 먹어볼까요? 어, 네.
엄마, 내가 엄마 뱃속에 있을 때 엄마가 되게 되게 많이 먹어서 내가 식성이 되게 많은 거야?
어, 그렇지. 엄마 대게 되게 많이 먹었어.
와.
오늘도 대게 되게 많이 먹읍시다. 영덕 대게.
네.
응?
우리 엄마는 구독자로 되게 많은데.
되게 많지?
인기로 되게 많아.
어, 인기도 되게 많아? 어, 밥도 되게 많이 먹지? 자, 아들 대게 맛이 좋아요?
네, 되게 되게 맛이 좋아요.
어때요? 어유, 되게 많이, 되게 되게 많이 먹었네요?
네.
와, 맛이 좋아? 음, 맛이 어때요?
되게 맛있어요.
어, 되게 되게 맛있어요?
네.
몇 개 먹은 거야? 아들 혼자 다 먹은 거야? 어, 다 깠어요?
어허, 됐다.
어.
어? 어?
아유, 우리 아들 되게 되게 잘 먹는다.
<laughs>
이거 아들 먹은 거예요?
네.
그릇 한 들어봐요.
오, 무겁다. <laughs>
어, 엄마는 요만큼. <laughs> 아빠는 요만큼. <laughs> 대게 다 먹고 내장 비빔밥 나왔어요.
하나 더 없죠?
어, 여기 있다. 아, 먹어볼까요?
자, 이제 조금 오 초 뒤에 제 뱃속으로 없어집니다.
자, 숟가락을 떠 먹어보세요.
이렇게인 줄 알았지만 이렇게입니다.
어? 자, 그럼 여러분도 배부른 주말 보내세요.
배부른 주말 보내세요. 안녕.
안녕.